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공공택지의 대규모의 택지개발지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해당 지역, 경기도, 수도권 거주자 모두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보다 저렴한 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오늘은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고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수도권 거주자가 청약 신청을 할 수 있는 물량입니다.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경기도 양주시 회정동 양주 신도시 회천지구 A11블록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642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 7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2026년 12월에 이제 입주 예정이고 정확한 입주 일자는 추후에 통보한다고 합니다. 공급 대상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 물량 같은 경우에 84A 타입 그리고 84B 타입, 84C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총 공급 세대수가 183개의 세대, 그리고 84B 타입은 284개의 세대, 84C 타입은 175개의 세대, 합쳐서 모두 642개의 아파트 분양을 진행을 하고요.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 이제 기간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나뉘어져서 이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공급 세대수 같은 경우에는 84A 타입이 62개의 세대, 그리고 84B가 100개, 그리고 84C가 60개이기 때문에 84B 타입의 세대수가 많다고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 및 분양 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거주자도 모두 청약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민영주택이고요. 해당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양주시에 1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해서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타 경기 같은 경우에 경기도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 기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 거주자가 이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지역 같은 경우에 30%, 그리고 기타 경기 20%, 그리고 기타 지역 같은 경우 수도권은 50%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고요. 비규제 지역이고 재당첨 제한은 10년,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기간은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어서 그래도 34평형의 아파트 분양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4억대에 나올 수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택지 유형 같은 경우에는 공공택지이면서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특별공급 접수일은 4월 21일에 접수를 시작하고요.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22일에 접수를 하고 당첨자 발표일은 4월 29일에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1호선 라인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덕계역하고 이제 덕정역이 있습니다. 이 덕계역 같은 경우에 덕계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이제 양주 회천 신도시가 입주를 하고 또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 분양을 하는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덕계역하고도 가깝지만 2027년도에 이제 개통 예정인 회천 중앙역하고 바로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제비앙 같은 경우에는 회천 중앙역과 덕계역 두 개의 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입지라고 보여지고, 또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유치원까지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입지로 보여져요. 중심 상업지구도 또 역이 생기기 때문에 인근의 이 중심 상업지구를 이용할 수가 있고, 덕정역 같은 경우에는 GTX-C 노선이 이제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GTX-C 노선이 완공이 되게 된다면 불과 뭐 한정거장을 통해 가지고 덕정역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로의 접근성이 빠르게 향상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입지적으로 본다면 이제 자세히 보게 된다면 역하고도 가깝고 상업지구하고도 가깝고 초등학교, 유치원, 중학교하고도 가까운 입지이면서 덕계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쾌적성까지 가지고 있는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고 신도시의 물량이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깨끗하게 지어지는 아파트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을 한번 살펴볼까요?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 뭐 아주 그렇게 저렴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34평형 역세권의 아파트가 4억 원대이면은 비싸진 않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 바로 앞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래서 2026년도에 이제 개교 예정입니다. 그래서 학교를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안심 학세권이라는 부분, 그리고 덕계천에 있기 때문에 수변공원을 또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 1호선 회천중앙역이 2027년에 이제 개통 예정이고 GTX-C 노선을 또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부분들, 또 평면 같은 경우에 광폭 주방과 드레스룸을 혁신적으로 이제 설계를 했다고 하는데요. 평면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요. 가격 같은 경우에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의 위치인데 2026년 12월에 입주 예정이고 33평형의 분양가가 4억 8,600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바로 인근에 이제 또 분양을 했던 로제비앙 같은 경우에는 2026년 9월에 입주 예정인데 33평 분양가가 4억 4,500만 원에 분양을 했었어요. 이제 분양 가격이 다소 올라가긴 했지만은 그래도 5억 원 언더의 아파트 가격대이고 여기 생기는 이제 역세권의 위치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그런 가격대라고 보여집니다. 회천 신도시라고 하는 이 개발 지역이 아주 우수한 신도시는 아니에요. 서울에서 좀 외곽 쪽에, 경기도권에서 외곽 쪽에 있기 때문에 이제 GTX라고 하는 그런 서울로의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교통수단이 반드시 필요한데 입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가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지금 높은 분양가 대비 좀 저렴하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됐다고 보여지고, 주변의 아파트 가격하고 신규로 분양을 하는 물량도 한번 살펴보면은 주변에 이제 옥정 리더스 가든이라고 옥정 신도시의 물량이 있습니다. 2년차가 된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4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아직 뭐 비과세 여건이 안 되었기 때문에 정확한 시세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또 역세권의 신축 아파트가 또 분양하는 것을 보면은 이제 양주역, 덕계역에서 한정거장 이동을 하면 양주역이 나오는데 이 양주 역세권 개발을 통해 가지고 이번에 신축 분양을 합니다. 양주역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가 분양을 하는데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이제 34평형의 분양 가격이 5억 5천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습니다. 물론 입지적으로 봤을 때 서울의 접근성이 더 양주역이 좋죠. 그렇지만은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1억 원 정도의 분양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두 개를 이제 비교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분양을 앞두고 청약 신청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회천중앙역 로제비앙 그랜드 센텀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의 역세권, 그러면서 가격이 이제 4억대이기 때문에 이 양주역 제일풍경채보다 좀 사람들이 선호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입지적으로 봤을 때 양주 역세권의 이 아파트가 아주 그렇게 뛰어나게 입지가 뭐 그랜드 센텀보다 좋다고 보여지지는 않거든요. 동일 유사 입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적인 측면 매력이 있는 이 그랜드 센텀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개의 분양 물량이 이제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고 직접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모 반듯한 부지에 잘 만들어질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제 덕계천이 있기 때문에 이 덕계천 view가 나오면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커뮤니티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작은 도서관이라든가 스터디룸, 독서실, 주민카페 같은 것들이 잘 되어 있고요. 이제 피트니스 센터라든가 실내 골프 연습장 같은 것들도 이렇게 보면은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에 강점이 있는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84A 타입 183개의 세대이고요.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방이 3개 그리고 욕실이 2개로 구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 그리고 파우더룸의 공간이 있고요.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판상형의 구조입니다. 또 이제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에 작은 팬트리 그리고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이제 유상 옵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의 비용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84B타입 같은 경우에 284개의 세대, 가장 많은 세대가 있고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안방하고 작은 방 2개가 있습니다. 방이 이제 3개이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 구조로 보여집니다. 이 창문 같은 경우에 굉장히 넓은 통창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주방 옆 팬트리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좁지 않는 구조로 보여지고요.
이제 추가적인 공간들이 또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상 선택했을 때는 주방 팬트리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안방의 드레스룸과 파우더룸도 유상을 선택하게 되면은 드레스룸까지 잘 구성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B타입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잘 빠진 구성이라고 보여지네요. 84C타입 같은 경우에 175개의 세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면도가 앞서 살펴본 A타입과 B타입에 비해서 좀 좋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모 반듯하지 않는 그런 구조로 보여지고요. 안방과 작은 방 2개, 방 3개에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또 옆에 주방 팬트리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이제 맞통풍이 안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좀 환기가 좀 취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안방에 이제 드레스룸의 공간이 있는데 여기 유상 옵션을 통해 가지고 드레스룸으로 이제 확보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84C타입 같은 경우에도 뭐 나쁜 평면은 아니지만 A타입과 B타입에 비하면 그래도 좀 피해야 되는 그런 나쁜 평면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청약 자격 안내를 한번 살펴보시면 만 19세 이상인 양주시 또는 수도권 거주자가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규모의 택지개발 지구이기 때문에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양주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30%, 경기도 20%, 그리고 수도권 거주자가 50%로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또 이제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12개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납입을 해야 되고요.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예치금 같은 경우에는 8호제곱미터 이하의 물량이기 때문에 경기도나 양주시 같은 경우에는 200만원이 예치되어 있어야 되고요. 서울특별시는 300만원, 인천광역시는 250만원을 넣으시면 됩니다. 특별공급의 조건들이 있으니까 이 기관 추천이나 다자녀, 신혼부부, 생애최초, 노부모 부양 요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당첨자를 선정하니까 이 부분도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좀 공유해 보면은 84 A타입, B타입, C타입 모두 4억 8,600만 원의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 84 B타입이 284개의 세대, 가장 많은 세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세대가 좀 많은 것을 하면 어떨까 싶은데 84 C타입 같은 경우에는 평면도가 나빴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평면도가 나쁜 84 C타입의 청약 신청을 많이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당첨 확률을 높이려면은 84 C타입에 청약 신청을 하면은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핵심적인 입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평면도가 좋은 84 A타입이나 B타입을 신청을 하는 게 그래도 좋은 선택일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었고 5억 원을 넘지 않은 분양 가격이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현재 신도시의 물량들 중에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분양 가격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제 또 회천중앙역이 개통을 하고 또 신시가지에 아파트가 입주를 하고 또 덕정역의 GTX가 개통을 하게 된다면 이 아파트의 물량도 이제 가격 상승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가격적인 부분이 아주 비싼 아파트 분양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금 여력에 맞춰서 한번 현장도 다녀오시고 양주역에서 분양을 하는 제일풍경채도 같이 한번 더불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회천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물량 소개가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